사랑의 주님, 짙어지는 가을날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계절은 바뀌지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낙심될 때 성령께서 감동하여 주셔서 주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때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에서 눈에 보이고 귀에 들려오는 소리들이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고 베푸신 일들로 말미암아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세상에 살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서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며 주님의 행하심을 돌아보는 가운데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더욱 주님을 알아가는 가운데 머리 되신 주님께 우리의 인격과 영성이 성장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세계 곳곳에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중동의 다른 지역으로 확산되지 않게 하시고 그 땅에 평화가 오게 하옵소서. 끝이 보이지 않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주님의 주권 가운데 종전이 되어서 그들의 삶이 다시 평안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사 한반도에 다시는 6.25와 같은 동족상잔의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평화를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저 북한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된 우상 체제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선한 체제들이 세워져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남북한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평화 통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평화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